안녕하세요. 이번에 고려대학교 국어국문학과에 입학하게 된 십칠 학번 박성윤이라고 합니다. 저는 눈높이를 여섯 살 때부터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꾸준히 학습했고요. 주로 눈높이 국어, 수학, 일본어를 학습했습니다. 제가 사는 곳 주변에는 학원이 많이 없었는데 그 눈높이의 학습법이나 집으로 오시는 점 등이 저와 잘 맞아서 중학교 삼 학년까지 학습하게 되었습니다. 눈높이 국어였습니다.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눈높이 국어를 학습하고 고등학교에 진학을 했는데 진짜 못 본 지문이 없을 정도로 다양한 글감을 눈높이를 통해서 접할 수 있었고요. 국어 시험을 볼 때 새로운 지문을 만나면 긴장하고 또 그것 때문에 잘 읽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근데 이미 눈높이 국어를 통해서 다양한 글감을 접했기 때문에 익숙한 지문들을 쉽게 풀어나갈 수 있었고, 그것이 도움이 되어서 또 국어 점수도 잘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저는 국어 공부의 기본은 꾸준한 학습이라고 생각합니다. 많은 학부모님들이 모국어라서 국어 공부를 등한시하는 경우가 많으신데요. 국어 공부는 단기간에 되는 것이 아니라 단계를 밟아서 차례차례 꾸준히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눈높이를 약 십 년간 단계적으로 하면서 국어 공부를 할 수 있었고요. 그 덕분인지 저는 지금 국문학과에 진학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사실 제 남동생도 눈높이를 했었고 제 초등학교 일 학년인 여동생도 눈높이를 하고 있는데요. 제가 항상 여동생에게 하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. 할 건 하고 놀아라. 눈높이 선생님께서는 학생 수준에 맞춰서 진도나 학습량을 설정해 주시기 때문에 사실 매일매일 하는 학습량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학습량을 미루지 않고 매일매일 해낸다면 학교 공부에 충분히 뒷받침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, 저는 출판 편집자를 꿈꾸고 있습니다. 그 출판 편집자가 되고 싶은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책들을 쉽고 재밌게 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싶기 때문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편독을 하지 않고 다양한 책들을 읽으면서 제 꿈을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.